인사드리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소속 안양 만안구 출신 국회의원 강득구입니다. 오늘 저는 참담함 그리고 분노 그리고 책임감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경기도가 내년도 본 예산에서 214건 총 2,440억 원 규모의 복지 예산을 삭감했습니다. 노인복지관 지원 39억 원, 장애인 지역사회 재활시설 26억 원, 이것은 전액 삭감해버렸습니다. 중증장애인 일자리를 제공하는 직업재활시설 예산도 25%나 줄었습니다. 어르신과 장애인의 삶을 지탱하는 필수 사업들이 줄줄이 중단될 위기에 놓여 있습니다. 더 충격적인 것은 세수 부족을 이유로 복지 예산 삭감을 정당화하려는 경기도 관계자의 해명입니다. 세수가 줄었다면 여러분들 생각해 보십시오. 먼저 홍보비 그리고 행사성 예산부터 줄였어야 했습니다. 각 부분 예산을 일률적으로 줄이는 과정에서 복지 예산도 삭감했다는 설명은 책임 회피이자 변명입니다. 무능하다는 또 다른 얘기입니다. 예산 조정은 단순한 기술이 아닙니다. 가치 판단입니다. 무엇을 우선순위로 두고 무엇을 포기하지 않을 것인가는 행정 철학이자 지도자의 철학이 담겨 있습니다. 경기도 관계자는 도의회에 예산안을 제출하기 전에 복지 예산 삭감이 지사에게 제대로 보고되거나 설명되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저는 경기도 부지사를 했기에 도정 시스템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2,400억 규모의 대폭 삭감이 지사에게 보고되지 않았다는 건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이는 해명이 아니라 도정 시스템 붕괴의 자백에 불과합니다. 김동연 지사는 뒤늦게 내년 추경으로 100% 채우겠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복지 사업은 예산이 부족하다고 해서 잠깐 멈췄다가 나중에 하는 일이 아닙니다. 삭감된 예산으로 인해 어르신 무료급식, 장애인 직업재활 등이 중단되면 그 피해는 한 사람의 하루가 아니라 삶 전체에 영향을 줍니다. 사회적 약자의 삶에는 추경까지 기다려야 할 대기 순번표가 없습니다. 경기도는 다른 어느 지방보다도 상대적으로 재정 여건이 나은 편입니다. 김동연 경기도지사를 배출한 더불어민주당 강령 전문을 통해서 이렇게 분명히 적시되어 있습니다. 사회적 약자를 존중하고 모든 사람의 보편 복지를 추구하는 포용의 사회를 지향한다는 점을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경기도에서 민주당이 배출한 도지사가 사회적 약자를 위한 복지 예산을 대폭 삭감했다는 사실은 도저히 믿어지지 않습니다. 믿었던 토끼의 발등이 찍혔습니다. 이는 배신입니다. 복지는 시혜가 아닙니다. 기술도 아닙니다. 남의 돈으로 하는 것도 아닙니다. 복지는 사람의 존엄과 생존을 지키는 공적 약속입니다. 경기도의회 여야 의원분들에게 간곡히 그리고 절박한 마음으로 요청드립니다. 정파의 잣대가 아니라 도민의 삶의 무게로 판단해 주십시오. 삭감된 2,440억 복지예산 반드시 전면 복구해 주십시오. 경기도 의회를 믿습니다. 경기도의회 의원 여러분들을 믿습니다. 김동연 도지사에게도 분명하게 말씀드립니다. 정치는 약자의 눈으로 미래를 보는 것입니다. 책상 위에 놓여진 보고서의 숫자가 아니라 삶의 현장 속 도민의 얼굴을 보십시오. 관료의 마인드를 버리고 도민의 눈으로, 약자의 눈으로 보십시오. 복지 예산 삭감에 대해서는 도민들에게 사과하시고 그리고 도의회 심의에 적극적으로 협조하십시오. 그것이 책임 있는 도지사의 자세입니다. 저는 제 정치 인생의 전부인 경기도에서 벌어지고 있는 이 사태가 해결될 때까지 끝까지 지켜보고 함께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할 수 있는 모든 일을 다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김동연 도지사께 절박한 마음으로 요청합니다. 삭감된 경기도 복지 예산 전면 복구하셔야 됩니다. 복지는 사람의 존엄과 생존을 지키는 공적 약속입니다. 감사합니다.